자율주행 차량은 운전자의 부담을 크게 줄여줄 수 있는 혁신적인 기술로 주목받고 있지만 실제 상용화 시점은 여전히 불확실합니다. 현재의 자율주행 기술은 고속도로에서 장거리 운송을 위한 트럭에 먼저 적용되고 있으며 복잡하고 급변하는 도심 교통을 처리하는 데는 한계가 있습니다. 자율주행 시스템이 빠른 데이터 처리와 분석에 강점을 보이고 있지만 도심의 다양한 변수들을 실시간으로 대응하기 위해서는 아직 기술적 발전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이유로 자율주행 트럭의 상용화가 먼저 이루어질 것으로 보이며 특히 고속도로와 같은 예측 가능한 도로 환경에서의 활용이 중요한 시험대가 되고 있습니다. 유럽은 자율주행 트럭 기술의 주요 테스트 지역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스웨덴, 독일, 네덜란드 등은 자율주행 트럭의 실험을 적극적으로 진행 중이며 독일은 만트럭이 이천이십삼 년에 레벨 사 자율주행 트럭을 독일 고속도로에서 운행하는 데 성공했다고 발표했습니다. 만트럭은 이를 통해 독일 고속도로를 주행한 첫 쌍용차 제조업체가 되었으며 자율주행 트럭이 상용화되면 운전자 부족 문제를 해결하고 물류 비용을 절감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또한 스카니아도 자율주행 물류 트럭과 광산용 자율주행 차량을 개발하고 있으며 이러한 기술 발전은 유럽에서 자율주행 트럭 상용화에 중요한 기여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북미에서도 자율주행 트럭 개발이 활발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볼보 자율주행 솔루션은 이미 미국에서 자율주행 트럭을 운영 중이며 다임러 트럭은 자율주행 개발사 웨이모와 협력해 프레이트라이너 브랜드의 레벨 사 자율주행 트럭을 개발하고 실주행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현대자동차 북미법인은 엑시언트 수소트럭의 자율주행 기술을 적용하여 실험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북미와 유럽을 중심으로 자율주행 트럭의 개발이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으며 상용화를 향한 중요한 진전을 이루고 있습니다. 하지만 자율주행 트럭의 상용화에는 여러 법적, 기술적 과제가 남아 있습니다. 자율주행 차량의 사고 발생 시 책임 규명 문제는 중요한 법적 이슈로 떠오르고 있으며 이는 향후 자율주행 트럭 상용화에 큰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또한 기존 도로와 도시 인프라가 자율주행 차량에 적합하게 설계되지 않았기 때문에 자율주행 차량을 원활히 운영할 수 있는 인프라 확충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법적 기술적 검토와 연구가 지속적으로 필요하며 자율주행 트럭의 상용화가 이루어지기까지는 시간이 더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하셔서 매주 자동차에 대한 다양한 설명 들어보시고 설명 영상뿐만 아니라 화물차 계약 영상, 매매 영상 다양하게 있으며 디젤트럭 어플을 통해 화물차, 영업용 번호판, 최고가 견적 실시간으로 받을 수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